초등학교 영어 레슨 4 요술 가방 쇼타임 시간에 설정된 제목입니다. 자, 장면 컷은 몇 장면 안 됩니다. 자, 대본은 이렇게 주어져 있고요. 가난한 농부의 집. 배고픈 농부가 아내에게 감자가 몇 개 있는지 묻습니다. 아, 배고파. 아우, 아우, 배가 엄청 출출한데 뭐 먹을 게 없어? How many potato? 배고프니까 How many potato? 아우, 맛있게 생겼다. 그놈의 감자. 아이고, 여보 배고프죠? 아유, 수고하셨어. 이렇게 뜨거운데. 어서 이거 드셔요. Three potato 세 개 있습니다. 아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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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쭈쭈쭈. 농부가 다 찐 감자를 꺼내는데, 그때 배고픈 노인이 다가옵니다. 농부는 노인에게 감자를 줬습니다. Thank you. 농부는 아, 괜찮습니다. You're welcome. 그랬죠. 그런데 노인이 낡은 가방을 농부에게 건넵니다. Here. 갑자기 노인은 사라지고 가방만 남아 있습니다. 남은 감자 두 개를 노인이 준 가방에 담아 밭으로 나가서 일을 하다가 감자를 먹으려고 가방을 열었더니 surprise! 띠용! 두 개였던 감자가 네 개나 되어 있어요. Look! Four potatoes! 장면이 바뀌어 농부가 밭에서 캔 당근 세 개를 가방에 넣은 뒤에 다시 열어봅니다. How many carrots? Six carrot. 헐. 욕심쟁이 밭주인이 세상에 이 장면을 모두 보고 있었어요. 그날 밤 밭주인은 농부의 집에서 요술 가방을 훔칩니다.
밭주인 아내는 궁금했겠죠? What's this? It's a magic bag. 쉬. 집에 있는 금을 모두 가방에 넣는데요. 과연 뜻대로 될까요? 밭 주인이 다시 가방을 열자 가방에 넣었던 금이 모두 돌려변에 있었어요. 띠로리.